안녕하세요. 농원입니다. 오늘은 137강입니다. 자, 볕양, 양지양, 평평할평, 각시시, 임금왕, 스스로자, 자녀자, 더우구, 두위, 일백백, 서로상, 이렇게 8글자 연습해 보시겠습니다. 볕양, 좌구방을 이렇게 처리했네요. 올렸어요. 길게. 자부방이 이렇게 됐어요. 변하고 한다고 그런 거죠? 가운데. 꺾어서. 볕양, 평평할평, 위에서 내려갔군요. 이거는 이렇게 하고 평평할평, 파세를 많이 꺾었어요. 이렇게. 평평할평, 각시시, 각시시, 성씨들 얘기하는 거죠. <clears throat> 각각의 성씨, 그런 뜻이에요. 약간 꺾었군요. 이건 아주 강해요. 강하게 썼어요. 그 다음에 임금왕, 파세들이 참 세죠. 강하죠.
자녀자, 아들자. 자, 머리 쪽을 작게 했어요. 그 다음에 뒤집어서 이렇게 빼시면 됩니다. 자, 이것도 좀 멀리서 이렇게 날씬해 보이죠? 자녀자, 더우구, 더우구, 두이. 한자가 더 있군요. 자, 서로상 길게, 이건 짧게, 이건 좁게 썼네요. 서로상, 볕양. 자, 좌우방을 이렇게 재밌게 썼어요. 이쪽을 먼저 쓰시고 이쪽을 두 번째 쓰시고 그 다음에 이걸 세 번째 쓰시면 돼요. 그 다음에 평평할평 이렇게 내려가고 이건 이렇게 가고 각시 이렇게 굽었어요. 이게 강조되고 간격을 너무 넓히지 마세요. 이거를 작게 쓰니까 이걸 길게 하니까 날씬해 보여요. 더우고 이것도 넓히지 마시고 이번에 이거는 좁게 썼어요. 이거는 길게. 자, 볕양, 평평할평, 각시시, 임금왕, 자녀자, 더우구, 두위, 서로상, 도울상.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